직원들의 실수를 줄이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어떤 사례도 같이 소개 한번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음. 네. 우선 직원들의 실수는 물론 실수를 할 수 있죠. 근데 보면 반복되는 실수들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저희도 이게 너무 고민이 많아서 뭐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는데 왜 우선 왜 이런 자꾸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까도 생각해보고 막 진짜 혼도 내보고 뭐도 해보고 뭐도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다 저희가 미국의 이제 어떤 병원이 이런 실수를 해결한 방법을 보고 적용을 한번 해봤는데 그 사례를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제 우리도 막 백신 지금 맞고 있잖아요. 막 뉴스 보면 뭐 백신을 넣어야 되는데 식염수를 넣고 한 사람한테 막 열 명분 넣고 이런 일, 투약 실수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미국의 어떤 병원에서도 이런 게 너무 반복이 되는 거예요. 천 명한테 투약을 하면 세 명한테 잘못 투약을 하는 이런 실수들이 계속 반복이 돼서 여기 똑같이 막 징계도 내려보고 막 뭐도 해보고 진짜 잘하는 사람으로 바꿔도 보고 해도 나아지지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컨설팅을 받아봤더니 그 원인이 너무 이제 오픈된 환경에서 환자들을 상대를 하다 보니까 나는 이 사람한테 투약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나를 부르고 저기서 나를 부르고 하니까 결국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시스템을 적용했냐면 투약 조끼를 입혔어요. 그래서 그 조끼를 입은 순간에는 이 사람 투약 중이니까 건드리지 마세요라는 신호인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 집중해서 투약을 하고 이렇게 했더니 한 육 개월 만에 투약 실수를 오십 퍼센트로 줄였다는 사례를 보고 저희도 요거를 적용을 했거든요. 저희도 비슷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광고주분들이 많다 보니까 주로 카톡으로 응대를 하는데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카톡이 오거든요. 그럼 사실 다 중요하잖아요. 그럼 여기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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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뭐 하나를 제대로 끝내지를 못하는 거여서 이거 끝내고 이거 해야지 라고 마음은 먹는데 그게 생각처럼 쉽지가 않거든요. 왜냐면 내가 A라는 일을 하고 있어. 집중을 하고 그래 나 이거를 끝내고 다른 일을 해야지 하면 옆에서 카톡이 계속 오니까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 업무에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른 팀원들이 우선 건드리지 않는 걸로. 그리고 만약에 A라는 직원이 집중하고 있는 시간에 이 담당 광고주가 연락이 오면 다른 직원이 지금 뭐 회의 중이다, 아니면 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대신 대처를 해주거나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실수를 좀 줄여나가고 있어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실수를 줄이는 것도 줄이는 건데 우선 성과가 나더라고요. 왜냐면 딱 그 시간에 끝낼 수가 있잖아요. 딱 끝내니까 그래도 뭔가 마무리가 지어지면서 성과도 나오고, 사실 그전에는 하기로 한 건 되게 많은데 딱 끝나지가 않으니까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. 몇 달치 막 이렇게 가져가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집중해서 딱 끝내고 그리고 다른 일 처리하고 하니까 좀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아, 이 뭐 조끼를 입힐 수는 없지만 이 시스템이 그래도 진짜 좋구나. 그래서 병원에서도 특히 이런 것들 너무 환자들이 많은 것들은 정신이 없잖아요. 이런 거 적용하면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미국의 투약 조끼 시스템은 모든 이런 회사에 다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음.